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배우입니다. 자, 오늘 그 시청자분의 그 요청에 의해 클럽을 한 군데 찍고 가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온 곳은 하노이 맥주거리 근처 클럽인데요. 천구백. 하노이에서 유명한 클럽이 이제 천구백이라는 곳인데 그곳이 어저께만 해도 이십만 동이었어요. 오늘 이제 날도 날인 만큼 가수를 초청하면은 가격이 비싸진대요. 그래서 아까 봤더니 이십오만 동이더라고요. 일 인당 이십오만 동. 대신에 맥주 한 병 서비스 나오고. 하지만 저희가 여섯 명이에요 지금. 그래서 가격이 좀 많이 나온다 해서 그 베트남 친구들이 차라리 싼 데를 가자. 그래서 선택한 곳이 이곳입니다. 자, 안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엔 이렇게 시샤가 기본입니다. 기본 시샤.
Tay ơi, tay ơi!
ơi!
Tất cả các bạn hãy cùng tiến lại gần phía sân khấu có được không nào?
자, 클럽이 갑자기 이렇게 조용한 이유. 자, 지금 현지 시간, 베트남 시간 두 시입니다. 근데 지금 꽁안이 떠서 지금 잠시 조용해졌어요. <laughs> 꽁안이 지금 여기 한 바퀴 쑥 돌고 갔거든요. 자, 베트남 클럽도 그, 그렇게 자유롭지는 못해요. 자, 여기 지금 계산서가 나왔는데 여섯 명이서 맥주 세트 시켰구나. 백이십팔만 동 나왔습니다. 백이십팔만 동. 한 육만 몇천 원? 자, 지금 샷다를 내렸어요. 꽁안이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클럽 영상 마무리 하고요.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